너무 낭비가 심해 가난했던 모차르트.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텐데 누구나 그의 천재성에는 이의를 제기하지 못할 것으로 세 살 때 음악을 이해했고 네 살 때 바이올린을 켰고 여섯 살 때 협주곡을 작곡했던 음악 신동이었습니다. 죽을 때까지 칠백여 곡을 작곡한 천재 작곡가이지만 말년은 천재와는 거리가 먼 최후로 빚에 쪼들려 외짜리 하나 구할 수 없어 아내 콘스탄체는 빈민묘지에 모차르트를 묻고 모차르트의 상속을 거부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원래 예술하는 사람들이 춥고 배고픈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해가 안 가는 구석이 있는데 황제나 왕들에게 불려다니며 연주했고 수많은 히트곡 제조기인 모차르트가 가난했다니 말입니다. 당시 모차르트의 주 수입원은 크게 세 가지 정도 정도였는데 첫째가 유력 가문 자제들의 피아노 교습이었으며 이런 피아노 교습 외에도 모차르트의 주 수입원으로 등장한 것이 피아노 연주였습니다. 고정적으로 피아노 레슨을 통해서 수입이 들어왔고 피아노 연주, 작곡료까지 합해 모차르트가 연간 벌어들이는 수입은 연간 일만 굴덴을 넘어갔는데 한화로 환산하면 약 일억 삼천만 원 정도의 액수였습니다. 억대 연봉자였는데 모차르트가 가난했던 이유는 간단했는데 그것은 버는 것 이상으로 썼기 때문으로 당시 모차르트의 집에는 요리사는 물론 하녀, 부인인 콘스탄체를 위한 개인 미용사까지 고용했습니다. 여기까지는 그리 큰 지출은 아니라서 대충 이해하고 넘어갈 만한데 진짜 문제는 모차르트의 도박으로 그는 카지노를 마음의 고향으로 알고 있었고 당구를 진짜 못 쳤지만 꼭 내기 당구를 쳤습니다. 좋게 말하면 사람이 좋은 것이고 나쁘게 말하면 호구로 도박과 내기 당구로 번 것 이상으로 돈을 날리던 모차르트는 큰 걱정을 안 했는데 선인세로 돌려막기를 해서 심각성을 모르고 씀씀이는 그대로 유지했습니다. 이렇게 되다 보니 나중에는 주변에 돈을 빌리게 됐고 종국에는 감당을 못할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.